아, 아, 제발.
아, 왜 그래, 충희야. <laughs> 지려!
아, 더 올라가, 어떡해.
야, 이거 반도 안 올라왔어.
아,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, 대체. 미쳐버리겠네. 어, 미쳤어. 아, 아, 형 일어나지 마, 제발.
아, 왜? 아, 이런, 상관없어.
아, 형 일어나지 마, 제발.
이거 절대 안 무너져.
아, 형, 아, 제발, 아, 진짜!
진짜. 아, 아, 진짜 안 무너진다니까?
아, 제발. <laughs> 아, 흔들지 마.
아니, 흔들어도 안, 안 무너져.
흔들지 마. 알겠지?
미쳐버리겠네, 진짜로.
아, 나 지금 손에 땀나, 어떡해!
<laughs> 아, 안 무너져. 아, 걱정하지 마.
오오오오오.
진짜 안 무너져.
어, 야, 야, 균형이 바뀌었어. 잠시만.
아, 균형이 왜 바뀌어? 여기 네, 다섯 명 탈라 했다니까, 원래는. 아, 네 명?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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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춘 것 같아. 아니야?
멈추면 어때? 안 멈췄어. 올라가고 있어.
어, 이상해. 뭐야? 아, 찍긴 찍어야 되는데 미치겠네.
흔들어 볼까? 흔들어 볼까? 얘들아, 흔들어 볼까?
아, 흔들지 마. 아, 제발. 어, 뭐야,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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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이거 흔들려.
원래 이래, 원래 이래, 원래, 원래 이렇게 좀 흔들려. 원래 흔들리는 거야. 괜찮아, 알았어, 알았어. 걱정하지 마. 내가 널 구해줄게.
아, 잠시만.
아, 진짜로. 아, 멈춰, 원래 한 번씩.
멈췄다니까. 왜 멈추냐고.
아, 뭐야, 이게 계속 이렇게, 어? 돌아가냐?
계속 돌아가야지.
그럼, 그럼 떨어지면 되지.
아, 안 돼. 아, 내가.
아니, 떨어지면 된다니까? 내가 살려줄게.
감사합니다.
진짜로.
진짜로.
진짜 내가 살려줄게.
어, 안 움직여. 어, 어떡해. 아! <laughs>
아, 걔, 아니, 앉아, 똑바로 좀!
아, 잠깐만.
아, 진짜 흔든다. 하나, 앉아, 빨리.
아, 어, 어, 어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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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이거 원래 흔들린다고!
어, 왜 흔들리고 지랄이야, 진짜.
<laughs>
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어.
그래, 떨어지면 낙하산 피우면 돼.
아, 낙하산 없어. 안 갖고 있잖아, 내가.
<laughs>
이거밖에 말지, 나 죽을 것 같아. 나 손에 땀 이렇게 많이 나는 거 처음이야. 아! 어, 진짜 하지 말라 했어.
왜, 왜, 왜?
아, 진짜. 나 이거, 형, 형 없어, 이거, 진짜야.
어, 형, 형한, 아, 형한테 화를 내?
형 없어, 이거, 진짜로.
어?
한 번 더 발에, 발 떼지 마.
알았어. 어, 어, 형 왜 때릴라 그래? 진짜로.
아, 진짜 안 돼.
너무하네.
아, 제발! 아, 진짜 하지 말라고.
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어, 빨리, 빨리, 빨리. 한다, 아, 빨리 일어나, 빨리.
아, 아, 진짜 하지 말라고. 나랑 똑같네, 생일.
어, 그러네. 너 오늘 생일이잖아.
음.
생일 축하한다.
뭐?
축하해.
뭐?
생일 축하한다고.
싫어.
흔든다.
아, 아, 고마워, 고마워.
빨리 고맙다고 해, 고마워.
진짜 고마워.
<laughs>
아, 진짜로.
어, 이거 뭐야? 한번 눌러볼까?
왜, 왜, 왜? 아, 누르지 마.
이거 뭔데?
어.
아니, 이걸 눌러보지 말라고?
아, 아, 그, 그게 그거야.
뭐.
아, 가만히 놔둬.
아니, 이게 왜 스피커 같은 거 아니야?
그니까, 말해주는 거야.
그니까, 노래, 노래 이런 거 없어? 안 나와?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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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막 클럽 노래 같은 거 틀고 막 춤추나 봐, 여기서.
춤을 왜 춰? 노래는 틀겠지. 노래를, 노래를 틀까?
춤도 추나 봐. 쳐줄까? 춤 한번 쳐줘?
아니, 아, 가, 가만히 있어.
<laughs>
<laughs> 어?